1996년 1월 중국 연변 조선족 자치주 영숙과 지혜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영숙은 작은 의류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하루 12시간, 주 7일, 월급은 600위안, 한국 돈으로 약 10만 원. 65살에 시작하는 공장 일. 손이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지혜가 잘 지내고 있으니까. 지혜는 조선족 학교에 다녔습니다. 중국어를 배웠습니다. 수학도 영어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따라가기 힘들었지만 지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혜야, 수고했어. 발음이 많이 좋아졌구나.
감사합니다, 선생님.
방과 후 지혜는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할머니가 돌아오기 전에 밥을 해놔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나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공부, 열심히 공부해서 할머니를 도와드려야지.
지혜야, 나왔다.
할머니, 밥 다 됐어요.
우리 지혜가 다 컸구나.
저녁을 먹으며 둘은 오늘 하루를 이야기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중국어 시험에서 100점 받았어요.
그래? 우리 지혜 정말 대단하구나.
할머니는 공장에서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지. 할머니는 괜찮아. 내가 잘 지내는 게 할머니 힘이야.
하지만 영숙의 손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재봉틀에 찔린 자국, 상자를 옮기다 베인 상처. 밤마다 지혜는 할머니의 손에 약을 발라드렸습니다.
할머니 아프시죠?
아니야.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 때문에 할머니가.
지혜야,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넌 할머니의 희망이야. 넌 할머니가 이 고생을 견딜 수 있게 하는 이유야.
그렇게 6개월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공장장이 소리쳤습니다.
모두 숨어. 경찰이 온다.
뭐라고요?
단속이야. 빨리 숨어.
중국 공안이 불법 체류자 단속을 나온 것입니다. 영숙은 창고 뒤에 숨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잡히면 안 돼. 잡히면 북송이야. 그럼 지혜는 어떻게 되나?
불법 체류자 있으면 나와.
경찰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10분, 20분. 마침내 경찰이 떠났습니다.
나와도 돼.
영숙은 온몸이 땀에 젖어 있었습니다.
영숙 씨, 미안하지만 당분간 집에 있어요. 요즘 단속이 심해서.
그럼 월급은요?
일 안 하면 월급도 없어요.
영숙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지혜에게 어떻게 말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먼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저 학교 그만둘게요.
뭐라고?
제가 일해서 돈 벌게요. 할머니 혼자 힘드시잖아요.
안 돼. 넌 학교 다녀야 해.
하지만,
지혜야, 할머니가 왜 이 고생을 하는지 아니? 너를 배우게 하려고, 너를 사람 만들려고. 내가 학교 그만두면 할머니가 여기 온 이유가 없어.
할머니.
걱정 마. 할머니가 다른 일 찾을게.
다음 날부터 영숙은 여기저기 일자리를 찾아다녔습니다. 식당, 청소, 농장, 어디든 가리지 않았습니다. 2주 후 영숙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65세 할머니가 할 일은 아니었습니다. 벽돌 나르기, 시멘트 섞기, 청소. 하루가 끝나면 온몸이 부서질 것 같았습니다. 아파도 힘들어도 지혜만 생각하면 돼. 조금만 더. 그렇게 1년이 더 지났습니다. 1997년 겨울, 영숙은 브로커 김철수를 다시 만났습니다.
800위안 다 모았소?
네, 여기 돼 있소.
영숙이 돈을 내밀었습니다.
수고했소. 그런데 남쪽으로 가려면 더 필요하오.
얼마나요?
사람 하나에 5,000위안. 지금 길이 막혔소. 라오스, 태국을 거쳐야 하오.
5,000위안. 그럼 언제?
2년. 2년만 더 일하면 모을 수 있소.
영숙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2년. 벌써 68세. 2년 후면 70세. 살아있을 수 있을까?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2년 하겠소.
1998년, 1999년. 시간이 흘렀습니다. 지혜는 18세가 되었습니다. 중국어도 영어도 유창해졌습니다. 영숙은 70세가 되었습니다. 머리는 백발이 되었고 허리는 구부러졌습니다. 하지만 손에는 5천 위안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다 모았소.
정말 해냈구려. 대단하오.
언제 떠날 수 있소?
다음 달 준비해 두시오.
영숙은 집으로 돌아와 지혜에게 말했습니다.
지혜야.
네, 할머니.
우리 다음 달에 떠나.
정말요?
응, 드디어 남쪽으로 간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우리 함께 간다.
3년. 두만강을 건넌 지 정확히 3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들은 마지막 관문을 향해 갑니다. 태국. 그곳을 지나면 드디어 자유의 땅입니다. 제3장 중국의 3년 여기까지입니다. 잠시 후 제4장 메콩강을 건너며가 이어집니다.